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신용장에 대해서 핵심만 짚어드리는 핵심 톡톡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선 신용장이 무엇일까요? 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고요. 두 번째, 신용장을 한 줄로 정의하면 뭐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신용장을 검토할 때 주로 체크해야 되는 사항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면 지금 줄다리를 하고 있죠. 매도인과 매수인이 줄다리를 하고 있습니다. 매도인의 입장과 매수인의 입장은 항상 다르죠. 매수인은 물품을 먼저 받고 싶고 매도인은 대금을 먼저 받고 싶죠. 그래서 이 양 당사자들의 의견이 너무 팽팽하다 보니까 주로 잘 조율이 되지 않죠. 예, 그래서 어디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까? SOS를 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가만히 살펴보니까 누가 있죠? 우리 주변을 살펴보다 보니까 은행이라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죠. 은행은 일단 객관적이죠. 제3자의 입장에서 객관적일 수 있고요. 공신력도 높습니다. 그리고 돈도 많아요. 그래서 은행이 좀 도와줄래요? 도와주시겠어요? 은행에 우리가 SOS를 친 거죠. 그래서 은행이 누구를 대신해서 일을 할까요? 은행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럼 내가 매수인을 위해서, 매수인을 대신해서 대금 결제를 수출자 매도인 너한테 약속을 하면 되겠니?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신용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도인과 매수인 간에 이루어져 있는 상업신용을 은행이 중간에 나서서 은행 신용으로 변경시켜주는 게 바로 Letter of Credit, 신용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시 설명드릴게요. 신용장이라는 것은 은행이 매수인을 대신해서 매도인에게 대금 지급을 확약함으로써 상업신용을 은행 신용으로 바꾸어주는 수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신용장을 우리가 단 한 줄로 정의한다면 완벽한 답을 어떻게 쓰시면 될까요? 신용장이라는 것은 발행은행의 조건부 지급 확약서입니다. 제가 이제 보통 질문을 드리면 신용장이 뭐예요? 라고 질문을 드리면 은행의 지급 확약서라고 말씀하시죠. 그거는 80점짜리 답이라는 거죠. 은행이 여러 은행이 있는 거죠. 도대체 누가 거래하는 어떤 은행이라는 거죠. 신용장을 발행하는 발행은행이라는 거죠. 발행은행이 지급 확약을 하는데 그럼 무조건적으로 지급 확약할까요? 그렇지 않죠. 발행은행은 거기에 조건을 답니다. 수출자 네가 이러이러한 조건을 지키면 내가 이상 없이 너한테 100% 돈을 지급할게 라고 약속하는 서류가 바로 신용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얘기하는 조건이라는 게 어떤 것이죠? 네가 일치하는 제시를 해라. 즉 신용장에서 얘기하는 조건 다 지켜주고 UCP 600이나 ISBP에 어긋나지 않게 네가 서류를 제시해오면 내가 이상 없이 대금을 결제해 줄게 라고 약속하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포인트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신용장은 서류 거래라는 거죠. 은행이 수출자와 수입자를 위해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하는데 만약에 물품을 검사를 해야 된다든가 품질까지 책임을 진다라면 아무도 하고 싶지 않겠죠. 그래서 신용장이라는 것은 단지 우리가 서류만으로 거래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제 신용장은 어떤 프로세스를 거치는 걸까요? 제가 이제 아주 간략하게 여기 그림을 그려놨죠. 첫 번째, 수익자라고 하는 수출자와 발행 의뢰인이라고 하는 수입자 간에 먼저 이제 매매 계약이 체결되겠죠. 그러면은 수입자가 수출자한테 주문을 보내면 수출자가 뭐를 발행하냐면 proforma invoice라는 걸 발행합니다. 우리가 PI라고 하죠. PI를 발행하죠. 그러면 수입자가 이 PI를 가지고 자기가 거래하는 은행에 가서 신용장 발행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수입자가 거래하는 은행이 신용장을 발행해서 수출자가 거래하는, 주로 이제 수출자가 거래하는 은행으로 통지를 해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 수출자가 이 신용장 통지를 받아서 물품을 준비해서 그 다음에 선적을 시키고 서류를 갖추어서 다시 자기가 거래하는 은행에 가서 제시를 하고 대금을 달라고 하는데요. 그걸 우리가 네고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그때 네고를 해주는 은행을 우리가 매입은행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매입은행은 다시 원본 서류를 발행은행에 보내고 발행은행은 발행의뢰인, 즉 수입자한테 서류를 보내서 대금 결제가 이루어지는 그런 메커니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신용장을 받았어요. 가장 중요하게 체크를 해야 되는 사항은 뭘까요? 바로 내가 이러이러한 조건들을 이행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신용장이라는 것은 일치하는 제시가 있을 때 발행은행이 대금 지급을 약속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신용장에서 얘기하는 조건을 내가 지킬 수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조건을 좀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요. 일단 신용장에는 날짜와 관련된 사항이 네 가지 정도가 나오죠. 첫 번째, 신용장을 발행하는 날짜. 두 번째, 선적을 언제 할 것인지. 세 번째, 이 신용장의 유효기일은 언제인지, 네가 서류를 언제까지 제시해야 되는지, 이제 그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이 중에서 내가 지킬 수 없는 날이 있느냐라는 걸 확인을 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최종 선적일이라는 것은 내가 선적을 할 수 있는 마지막 날짜를 얘기하는 거고요. 유효기일이라는 것은 내가 은행에 가서 서류를 제시할 수 있는, 즉 매입을 할 수 있는 마지막 날짜를 의미하니까 이런 것들을 지킬 수 있는지 없는지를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이제 분할 선적과 환적에 관한 문제입니다. 분할 선적은 이제 크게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환적인 경우에는 여러분이 눈여겨보셔야 될 게 뭐냐면 내가 A와 B 항구 간에 이제 우리가 선적을 하기로 되어 있는데 모든 항구에 우리 선박이 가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때로는 거래가 적기 때문에 거기까지 가는 선박이 없어서 어딘가에 가서 운송수단을 바꾸어 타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환적이라고 하니까 만약에 내가 거래하고자 하는 그 목적지 항구가 우리나라에서 단번에 가는 직항선이 없다면 환적을 할 수 있게끔 허용을 해줘야 되는 거겠죠. 이런 것들을 이제 조건 변경을 요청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선적항, 도착항. 이건 뭐 대부분은 잘 해서 옵니다. 요즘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제 중국이 세계 공장 역할을 하죠. 정말 많은 상품이 중국에서 나가다 보니까 거의 모든 국가의 수입상들은 중국과 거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도 가끔 신용장을 받아보면 분명히 우리는 이제 부산이나 인천으로 해서 표기를 해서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담당자나 은행의 실수로 선적항이 중국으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기는 환어음의 만기를 얘기하는 거죠. 언제부터 외상을 주었다면 언제부터 기산해서 내가 기한부 환어음을 작성해야 되는지 확인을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코텀즈와 운임 지불 관계. 여기서 설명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아까 인코텀즈 제가 설명드렸죠. 가격 조건이라고. 내가 이 가격은 운임이 포함된 가격인지 보험료가 포함된 가격인지 이런 것들이 다 정리되어 있는 게 인코텀즈죠. 그런데 인코텀즈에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FOB 조건으로 거래하셨다면 운임은 누가 부담해야 되는 거죠? 매수인이 부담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freight collect 이렇게 표시해야 되는데 때로는 실수해서 freight prepaid 이렇게 표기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인코텀즈 조건과 운임의 지불 관계가 매칭이 되는지 여부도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용장에서 요구하는 서류가 굉장히 많아요. 이러이러 이런 것들을 요구한다라고 했을 때 내가 발행을 할 수 없는 서류가 있는지를 체크를 해 보시라는 거죠. 다른 부분은 크게 문제될 부분이 없고요. 원산지 증명서. 원산지 증명서 내가 3국 간 무역을 할 때 중국에서 원산지를 보내줄 수 있는지 그거 한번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선박 관련 증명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신용장에서 요구하는 선박 요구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확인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지킬 수 없는 부분이 있다면 이런 것들을 제거해 달라고 여러분들이 신용장을 조건 변경을 해 달라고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서류를 한번 살펴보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또 우리가 체크할 포인트가 뭐냐면 과부족이 허용되느냐 여부죠. 우리가 개별적으로 포장하는 상품들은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뭐 내가 무게 단위로 바로 측정하기가 어려워서 기계로 측정한다든가 아니면 수량을 일일이 셀 수 없는 그런 제품들이죠. 그런 것들에는 과부족을 얼마로 허용할 건지, 여러분들이 수출상 입장이라면 과부족을 10% 정도로 하는 게 좋겠죠. 반대로 수입상 입장이라면 5% 정도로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따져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입 제한 여부. 보통은 이제 수출자는 자기가 거래하는 은행에 가서 네고를 하는 게 편합니다. 근데 가끔 신용장에서 특정 은행에서만 매입을 할 수 있도록 제한을 시켜놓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도 한번 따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신용장 핵심 체크리스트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 설명드린 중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건 뭐다? 신용장을 한 줄로 정의하면 뭐라고 얘기할 것이냐? 신용장이라는 것은 발행은행의 조건부 지급 확약서다. 근데 거기서 얘기하는 조건이라는 것은 일치하는 제시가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일치하는 제시라는 것은 신용장 조건을 다 제대로 이행을 해야 되고 또 UCP 600이나 ISBP와 서로 어긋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신용장이라는 것은 서류로 거래하는 것이지 물품으로 거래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류를 제대로 작성하는지 여부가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지킬 수 없는 사항이 있다면 독소 조항을 반드시 제거해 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신용장에 대한 기본사항 저희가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구체적으로 신용장에 나와 있는 조항을 보면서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